이명수 기자가 이거는 어떤 사람은 왜 그럼 대선 전에 그걸 까지 안 까냐. 이명수 기자가 윤석열이 대통령 당선된 이후에 지금 계속 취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도 뭘 하는지는 몰라요. 나 계속 취재를 하는데 일 탄으로 지금 이게 나왔잖아요. 칠 개월간 했어. 그 이 김건희 친구는 굉장히 가까운 사람인데 난 이명수 기자의 재주가 좋죠. 어쩜 그렇게 여자들 잘 꼬드기는지. <laughs> 아, 이 사람이, 예, 반인 반수 같아요. 나 닮아서. 반은 짐승이고 반은 사람 같은. 예, 그렇게 해서, 예, 우리가 이제 예고를 했잖아요. 한 이 주 전에. 그랬더니 갑작스럽게 서초경찰서에서 예, 우리 겁박을 한 거야. 그동안에는 우리 사건들 단 하나도 송치하지 않았어요. 일 년 동안. 그러더니 갑자기 서초경찰서에서, 예, 송치를 한다고 오월 십일 날 나한테, 예, 통지를 보내더니 언론 플레이는 오월 이십일 날 했어요. 여러분들이 신문에서 본 거는 나한테 이미 보낸 다음 열흘 이후입니다. 그러더니, 예, 서울청에다 누가 고발을 했다는데 고발장을 보니까 국민의힘의 선거 같기도 하고, 예, 전문 법 조작인들이 했지 일반인 고소장은 아니더라. 장문이에요. 사십 페이지나 되는. 근데 이걸 갖다가 서울청에다 고소를 했, 고발을 했는데 이걸 서울청에서는 잘 안 먹히는 것 같아서 경북경찰청 안동에 있는 경북경찰청장이 내가 보니까는, 어, 윤석열을 많이 좋아하는 문경 출신이더라고요. 경찰대학교 출신인데. 근데 경찰대학교 출신하고 내가 매우 가까운데 이 사람은, 예, 겨-, 경북경찰청에서 조사를 한다고 연락해서 우리 변호사가 아니 서울로 보내달라 했더니 아, 조사관들은 예, 보내겠다는 얘기했는데 청장이 안 보내는 거야. 나를 어떻게 해가지고 한 건에서 예, 천공이나 건진같이 김건희의 귀여움을 받아볼까 하고 그랬는지 예, 모르겠지만 그러더니 갑자기 이, 예, 이명수 기자의 열두 시간 녹취록이 나가니까 이제 경북경찰청에서 조사를 하러 온대요. 나보고 오라는데 내가 못 간다. 니들이 와라 했더니 예, 저 수서경찰서에 와서 조사를 받았는데 예, 안해욱 회장하고 저하고 둘이 조사를 받았는데 여러 가지를 물어봤어요. 뭐 등등 많은 걸 물어봤는데 내가, 예, 재판정에 가서 낱낱이 밝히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어, 그 증거들은 내가 내놓지는 않았는데, 예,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경북경찰청 안동에 있는 경북경찰청, 예, 그 청장이 어떻게든 엮어보려고 그날 조사받을 때 유도신문 실질적으로 조사하는 조사관은 빨리 끝날 상황이 왔는데 이제 위에서 지시가 내려오는 것 같아서, 예, 아, 그렇게, 예, 상당히 장시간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런, 어, 상황들을 저희가 말씀드리는 건 저희 서울의 소리가 윤석열이나 김건희나 윤석열 장모 최은순의 비리를 예, 폭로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언론 중에 지금 취재해서 폭로할 언론 있다고 보십니까? 없다고 보십니까? 저기까지 입을 다물어버리면 김건희는 우아한 여사가 돼가지고 예, 또 얼굴을 더 고쳐가지고 더 이쁘게 만들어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얼굴에 빠져가지고 다음 대통령으로 뽑아줄지도 모르는데 이거 그렇게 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죠. 김건희가 이런 요사스러운 예, 몸을 던져서 사익을 추구한 이거 용어로 예, 용어로 백과사전에 뭐뭐라고 하는데 내가 이 얘기는 않겠지만 몸을 던져서 이익을 취하는 이런 짓을 예, 계속 해왔죠. 이번 이명수 기자 열두 시간 녹취록에도 나오지만 홍석화란 사람 사귀었다고 그러잖아요. 세 살 연하에 홍석화를 사귀면서 양재택도 사귀고 홍석화가 예, 지금 심증적으로 그 논문을 대필해줬다. 홍석화 논문과 김건희 논문이 똑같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의심하겠죠? 예, 홍석화 논문이나 김건희 논문이 똑같은 건 여러분들 대필해줬다는 우리가 아, 의심을 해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 지금 어떤 어, 그 어, 김건희가 지금 많은 고민을 할 거예요. 야, 서울의 소리가 또 뭘 할지 이번 토요일 일요일 하는 거 아시죠? 꼭 보세요. 토요일 날은 뭐가 나올까? 일요일 날은 뭐가 나올까? 무척 궁금하겠죠? 본인 일이니까. 그래서 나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보고 싶기도 하겠지만 전화를 안 와요. 오면 내가 가르쳐줄 내용도 잘 모르니까 나도 뭘 하는지 모르는 상황이라 예, 동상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보면 되겠는데 예, 동상이 또 전화하면 녹취해가지고 또 폭로할까봐 전화도 못하고 답답할 것 같아요. 요즘에 예, 이번 주에는 김건희 어디 갔다는 소식 들었어요? 어디 갔다는 얘기 들었어요? 그거 봐요. 서울의 소리 녹취록 폭로 때문에 지금 고민하느라고 일정도 지금 어, 못, 어, 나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여기다 한 가지 저희가 김건희 얘기만이 아니라 윤석열이 어느 정도 지능을 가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김건희가 윤석열 옆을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내 앞장서고 하는 거 보셨죠? 여러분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지가 튀려고 그런다. 지 존재감을 드러내려고 한다. 그거 아니라는 걸 이번 저 네, 일본에 가서 알게 됐습니다. 봤죠? 일본에서 윤석열이 그 원폭 피해 어르신들하고 만나는데 앉아 일어서까지 지시를 하는 거 보면서 아, 윤석열은 이제 막 걸음마를 배우는 돌진한 어린애구나. 그러니까 엄마가 불길한 애가 아, 걸음마를 하니까 언제 넘어질지 모르니까 옆에 달라붙어서 넘어지면 손을 잡아주려고 하는 그런 예, 심정으로 윤석열 옆에 따라다닌다. 윤석열이 예, 얼마나 전능하고 예, 윤석열이 예, 그 일 분 오 분 전에 해준 얘기도 다 잊어먹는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이미 윤석열 대통령실에서 오늘 후쿠시마 가면 앉아서 이 얘기하십시오. 서서 이 얘기하십시오. 다 시나리오가 짜여서 예, 다 아, 비, 비서관들이 예, 보고를 했을 텐데 그새 잊어먹고 예, 김건희한테 물어보는 거야. 서서 할까요? 앉아서 할까요? 그러니까 윤, 김건희가 앉아 앉아 앉아서 하라고 이렇게 하는 예, 그 입모양 소리도 증폭해서 저희가 들려줬는데 그 정도로 이렇게 예, 오 분 기억도 안 되는 제가 봐서는 아이큐가 많이 잡아도 칠십 이상 안 가는 이런 어, 인간한테 대한민국의 운명을 맡기고 있다. 얼마나 예, 이거 위태위태합니까? 어제만 해도 그 일본 기시다는 일곱 시부터 일어나서 안보위 참석하고 또, 어, 북한의 인공위성 쏜 거에 대해서 별 위험이 없다는 얘기들을 국민을 안심시켰는데 대한민국 어떻습니까? 안보위를 아홉 시에 했어요. 우리는 여섯 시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일본보다 더 가까운 데 있으니까. 그런데 아홉 시에 안보위 하는데 윤석열은 안 보여. 어저께 윤석열 일정이 안 나와 있어요. 어디 있는지. 이 사람이 또 그저께 술 먹고 네, 숙취로 몸이 안 좋아가지고 어제 드러누워 있었던 것 같죠? 맞죠? 예, 그런데 예, 팔십삼 년대 경계 사이렌이 울리고 어제 처음으로 울렸어요. 사십 년 만에. 그런데 그게 오발령이라는 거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이 서울시 천만 명이 사는 곳에 사이렌을 울렸는데 사십 년 만에 사이렌이 울렸는데 그게 오발령이다. 이거 대통령 바로 탄핵감 아닙니까? 이런 정부 믿고 우리가 발 뻗고 잘 수 있습니까? 아니죠? 특히나 지금 현 상황에서 군대 보낸 부모님들 걱정이 크실 겁니다. 윤석열은 예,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인가요? 맞나요? 그 대통령이 위기에 예, 자기가 지지율 어, 낮고 해서 전쟁이 일어나서 지지율이 좀 높아지고 아, 그런 상황이잖아요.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얼마나 죽고 고생하겠어요. 윤석열을 내가 제일 경계하는 게 바로 궁지에 몰리면 전쟁을 일으켜서 자기들이 궁지를 빠져나가려는 생각을 하지 않나? 그게 좀 더 확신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겁니다. 어제만 보더라도 며칠 전부터 어제 대규모 노동자들의 집회가 있다고 예고가 됐고, 그런데 윤석열 정권이 어떤 짓을 했습니까? 윤석열 정권의 경찰이 어제 새벽에 한국노총의 노동자를 무차별 폭력을 행사하는 걸 보여줬어요. 이게 뭡니까? 어저께 노동자 집회에서 폭력을 유발시키는 그런 유도작전이 아닌가 저는 봅니다. 그렇게 해서 만일 폭력 집회가 일어나면 윤석열 정권은 그걸 이용해서 노조를 쳐서 지지율을 지탱하고 있는 윤석열 정권이 또 봐라, 노조는 저렇게 폭력 집회를 한다. 집회를 더 강경하게 진압해야 된다. 이런 언론 플레이를 하려고 그런 어, 음모를 벌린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습니까? 저희 서울의 소리 전략분석팀은 분석이 대단합니다. 윤석열이나 김건희가 아무리 날고 기어도 여기 독수리 삼총사나 서울의 소리 전략분석팀은 속여갈 수가 없어요. 이미 우리는 눈치채고 어제 그 내용들을 낱낱이 얘기했고, 또 평화롭게 민주노총이 집회하는 영상 올려가지고 아주 평화롭게 했다. 이렇게 영상 올린 거 보셨습니까? 이게 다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전략분석팀이 우리 국민들을 안심시키고 윤석열의 의도에 말려가지 않기 위해서 미리미리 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의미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쨌든 예, 이런 어, 평화를 깨뜨릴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 매우 높은 윤석열, 또 지금 어, 십오 개월째 무역 적자가 났습니다. 어, 오월 달에도 이십일억 불이 무역 적자 났는데 이대로 가면 어떻게 될 것 같을지, 아, 여러분들 사업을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대한민국 경제, 예, 평화 둘 다 위태롭습니다. 아마 연말쯤 가면은 예, 경제도 예, 살기 어렵다고 연말 아니라 한 칠, 팔월 가면 아, 그런 아, 국민들의 예, 분노가 폭발할 거라고 보는데, 우리는 이걸 슬기롭게 박근혜를 끌어냈듯이 예, 우리 피 흘리지 않고 평화적으로 전부 노동자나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힘을 모아서 윤석열을 끌어내려면 예, 탄핵시켜야 되겠죠. 예, 여러분들이 탄핵시키는 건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주면 됩니다. 국민의힘 의원들 양심이 있어요. 박근혜가 당시에 새누리당이 절반 이상이 탄핵에 찬성해서 탄핵됐듯이 윤석열 이대로 가면 국민의힘에서도 버림받을 겁니다. 예, 적을 아, 이용해서 적의 내부를 흔들어서 승리를 얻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는 아, 병법이 있죠. 우리는 국민의힘을 흔들려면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떨어져야 되고, 윤석열 지지율이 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백만, 이백만 명이 예, 서울에 모여서 윤석열을 탄핵해라는 외침을 외치면 언론들이 보도를 하게 되고 이게 전 국민들이 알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윤석열 퇴진 집회, 타도 집회는 이어질 거니까 여러분들이 불안하고 위험하고 윤석열한테 대한민국 운명을 맡겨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대한민국에 깨어있는 국민들, 그리고 집단지성을 상실하지 않는 분들, 그리고 윤석열을 찍고도 반성하지 않는 분들은 제외시키고 윤석열을 찍고 반성하시는 분들은 모든 전국에서 열리는 집회에 나가서 아주 평화적으로 윤석열 탄핵 퇴진을 외쳐주시면 윤석열 정권 곧 무너질 거다! 저는 확신하고, 예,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